전일 자사주 매입을 발표한 apple이 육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다. nvidia가 장중 팔백구십 달러를 돌파했다. 비트코인이 육만 삼천 달러대로 급등했다. 카카오의 에스엠 인수가 조건부로 승인됐다. 오월 육일 월요일 대체 공휴일 주식시황입니다. 지난 주말 뉴욕 증시는 일제히 급등했다. 다우존스는 사백오십 점 영이 포인트 상승한 삼만 팔천육백칠십오 점 육팔 포인트로 마감했으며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육십삼 점 오구 포인트 상승한 오천백이십칠 점 칠구, 나스닥은 삼백십오 점 삼칠 포인트 급등한 만 육천백오십육 점 삼삼 포인트로 마감했다. 고용지표 완화 소식에 국채 수익률이 일제히 하락하면서 기술주가 일제히 급등하자 뉴욕 증시는 일제히 급등세를 보였다. apple이 전날 발표한 실적과 역대 최대 규모의 자사주 매입 소식에 육 퍼센트 가까이 급등하고 microsoft와 facebook도 이 퍼센트 이상 큰 폭으로 상승하면서 나스닥 지수는 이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다. 뉴욕 증시가 랠리하면서 nvidia는 장중 팔백구십 달러를 돌파하면서 삼 퍼센트 넘게 급등하고 AMD, broadcom도 삼 퍼센트 이상 동반 급등, TSMC는 사 퍼센트 가까이 급등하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이 퍼센트 넘게 급등했다. 뉴욕 증시가 일제히 랠리하는 와중에 tesla는 충전 네트워크 확장 중단의 여파로 소폭 상승에 그쳤는데 rivian은 이 퍼센트 넘게 상승하며 다시 십 달러를 돌파했고 nikolado 칠 퍼센트 이상 급등했다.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사 점 오 퍼센트로 하락했고 이 년 만기 국채 수익률도 사 점 팔영육 퍼센트로 하락했다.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오십구 원으로 하락했고 서부텍사스 중질유는 배럴당 칠십팔 점 일일 달러로 하락했다. 비트코인은 육만 삼천 달러대 중반으로 급등했고 이더리움은 삼천백 달러 초반대를 기록하고 있다. 지난 금요일 국내 증시는 소폭 하락했다. 코스피는 전일 대비 칠 점 영이 포인트 하락한 이천육백칠십육 점 육삼 포인트로 마감했으며 코스닥은 일 점 팔구 포인트 하락한 팔백육십오 점 오구 포인트로 마감했다. 코스피는 개인의 매도세에 소폭 하락했는데 삼성전자, hynix는 소폭 하락세를 보인 가운데 밸류업 수혜주였던 현대기아차는 밸류업 가이드라인에 대한 실망감에 기관의 대규모 매도세가 이어지며 급락세를 보였다. 코스닥은 적자 전환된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이 동반 하락하고 에이치엘비도 사 퍼센트 가까이 급락, 엔켐도 삼 퍼센트 넘게 하락하는 등 대표 종목들이 일제히 하락한 가운데 리노공업은 올해 일 분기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에 오 퍼센트 이상 급등하고 에스엠도 카카오엔터와 조건부 합병 승인 소식에 오 퍼센트 이상, 삼천당제약과 제이와이피도 삼 퍼센트 넘게 상승하면서 코스닥은 낙폭을 줄이며 소폭 하락에 그쳤다. 방산주는 외국인의 매도세에 일제히 하락했는데 전일 폭등했던 엘아이지넥스원은 사 퍼센트 넘게 급락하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이 퍼센트 넘게 하락한 가운데 풍산은 구리값 상승의 수혜주로 삼 퍼센트 넘게 상승 마감했다. 그동안 부진했던 엔터주는 모처럼 외국인의 매수세가 유입되며 상승세를 보였는데 hybe는 민희진 사태에도 불구하고 증권사 잇따른 목표가 유지 소식에 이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고 에스엠은 카카오와 조건부 합병 승인 소식에 오 퍼센트 이상 급등, 제이와이피와 와이지도 삼 퍼센트 이상 동반 상승했다. apple의 대표적 부품주인 LG이노텍은 전일 apple의 공시에 오 퍼센트 가까이 급등하고 엘지디스플레이도 일 퍼센트 이상 상승한 가운데 비에이치는 외국인과 기관의 폭발적인 순매수에 장중 이십 퍼센트 넘게 폭등세를 보였다. 오월 육일은 대체 공휴일로 휴장인 가운데 이번 주 팔 일에 상장하는 현대마린솔루션은 상반기 공모주 최대어로 불리는데 공모가 기준으로 시가총액이 사조 원에 육박하지만 공모가 결정에 이견이 많아서 상장 후 따따상에 대한 기대감이 크지는 않다.
Makes you wonder.